오늘 저희들이 요약하고 넘어갈 게 뭐냐면 그 중에 한 방법이 회개라고 하는 거예요. 회개. 근데 말씀드린 대로 이 회개가 신분의 변화와 패턴의 변화를 가져오는 것이기 때문에 세 영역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세 영역. 그게 뭐냐면 지적인 영역, 정적인 영역, 의지적인 영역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회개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아, 나 잘못한 것 같아 라고 생각하는 것에 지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신앙의 어찌 보면 첫 단추가 이거예요. 이렇게 말하죠. 오늘 저희가 읽었던 본문 한번 볼까요? 다시 19절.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여러분 이게 뭐예요? 죄 없이 한다는 게 바로 신분이 변하는 거거든요. 그죠? 회개하고 돌이키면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을 수 있을 텐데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님 앞으로부터 올 거라는 거예요. 이게 회개의 중요성이에요. 다시 말하면 어떻게 연결되는 거냐면 회개해야만 뭘 받는다는 거예요? 구원을 받는다는 거예요. 구원을. 근데 여러분 저희가 읽었던 소요리문답 답을 한번 보세요. 답을. 여기 생명에 이르는 회개란 무엇입니까? 여기 생명에 이른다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신분이 변하는 회개란 이런 뜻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죠. 그죠? 신분이 변하는 회개란, 구원을 받는 회개란 무엇입니까? 답이 뭐예요? 생명에 이르는 회개란 일종의 뭐라고요? 구원의 은총이란 단어의 본질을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뭐 이거를 다양하게 설명할 수 있겠어요. 단어적인 의미는. 그러나 본질의 의미는 뭐라고요? 우리에게서 시작된 게 아니고 하나님께로부터 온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께로부터. 이게 은총이에요. 이 하나님께로부터 출발했다라고 하는 게 뭘 의미하는가? 그러므로 이건 아주 절대적이란 말이에요. 절대적. 취소됨이 없다는 거예요. 변화가 없다라는 거예요. 완벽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온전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회개를 가리켜서도 뭐라고 그런다고요? 구원의 은총. 자, 그러니까 이 회개가 누구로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라고요? 내게서 시작하는 게 아니라 누가 시작하시는 거라고요? 하나님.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회개도 내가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찌 보면 이거죠. 회개하면 구원에 이르는 것이지만 잘 생각해 보면 회개를 한다는 것 자체가 이미 무엇의 증거가 될까요? 구원을 받았다는 증거가 되는 거죠. 그래서 회개와 구원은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어찌 보면 완벽한 복음이라고 말할 수 없어요. 예수 믿으면 복 받아요. 이건 복음일 수 없을 수도 있어요. 자칫하면. 왜? 예수 믿고 부자 되려고, 예수 믿고 승진하려고, 예수 믿고 자녀 문제 해결하려고, 예수 믿고 건강의 문제 해결하려고. 근데 여러분 예수 믿다가 보면 또 아플까요? 안 아플까요? 또 아프겠죠. 진짜 구원은 회개와 연관이 있는 거예요. 회개라는 게 뭐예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누군지를 확실하게 알아버리는 거예요.
전혀 돌이킬 수 없을 만큼의 나라는 사실을 알아버리기 때문에 하나님하고 내 관계가 그날부로 확실하게 정해지는 거고, 하나님 앞에 설 땐 항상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고백하게 되는 거예요. 회개란 내 잘못에 대해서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마음까지 주고, 결국은 그것이 우리들의 의지적인 노력을 통해서 나타나야 돼요. 어떤 분들은 그런 얘기도 하죠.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은혜로만 되는 것이지 우리의 노력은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그렇진 않아요, 여러분. 그렇진 않아요. 신분이 바뀌는 것은 우리의 노력이 필요 없어요. 근데 모두 바뀌어야 한다고요? 방식도 바뀌어야죠. 이제 방식은 이렇게 태엽이 아주 강력한 태엽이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가만히 있잖아요. 이렇게 맥을 탁 풀잖아요. 그러면 하나님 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어느 쪽으로 갈까요? 이쪽 태엽이 강해서 사단이 좋아하는 쪽으로 가요. 근데 이것을 뚫고 이쪽으로 가는 것은 방식이 바뀌는 거잖아요. 여기 태엽으로 이렇게 바뀌어 가야 되잖아요. 이 태엽으로. 이렇게 감기는 이 태엽이 너무나 강해서 절대 만만치가 않은 거예요. 여기에 우리의 노력이 필요한 거예요. 이쪽은 노력하지 않아도 돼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하셨죠. 기도할 때 뭐 하라고요? 어떻게 기도하라고요? 깨어서 기도하라. 어떤 단어가 중요할까요? 깨어있는 게 중요할까요? 기도하라가 중요할까요? 깨어있는 게 중요한 거예요. 왜요? 깨어있지 않으면 기도가 안 되니까. 그러니까 믿음 생활 깨어있지 않으면요, 우리는 저와 여러분 다 동일해요. 우리가 긴장하지 않잖아요. 그럼 우리는 어느샌가 이쪽으로 가 있어요. 이 태엽 쉽게 안 바뀌는 거잖아요. 그죠? 안 바뀔 거 미리 아니까 잘 안 바뀐다고 너무 낙심하지 마세요. 우리 원래 그런 거니까. 그러니까 낙심하지 말고 또다시 일어서서 하나님 이미 그거 알고 우리를 신분 바꿔주셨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순간 이 태엽이 아무리 강해도 내가 끝내 너희를 내 나라까지 끌고 갈 거야. 이미 하나님은 은총으로 약속해 버리셨어요. 이 걸음을 잘 걸어가려면 해야 할 일이 있어요. 저와 여러분만 낙심하지 않으면 돼요. 우리만 주저앉지 않으면 하나님 우리를 끝내 인도해 내시고야 말 것입니다. 이게 구원받은 자의 특권이며 축복이며 우리에게 약속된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다시 용기내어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